어. 자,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곳은 어떤 분의 댁일까요? 어, 아마 티비 연기자 중에서 손꼽히는 소녀 중에 한 분입니다. 김혜자 권사님하고 이분하고 두 분이 대표적인 소녀이신데요. 아, 정말 외모도 굉장히 아름답지만 그 안에 뜨거운 신앙의 열정으로 가득 차 계신 분이 계십니다. 부부가 함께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은데 한번 찾아가 볼까요?
찾기 힘들지 않았어요?
아니요, 아니요. 오는 길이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오늘 여기 오셨다 가면 힐링이 될 거예요.
네. 최근에 근황을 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요즘 저희는 뭐 바- 지금 아시다시피 공연이 뭐 한 세 개 정도 접어졌고 지방 공연 뭐 그런 거 어, 매주일 일주일에 한 번씩 또 방영하는 그런 프로를 또 하고 있어가지고
그렇죠. 네, 네. 아, 예.
그래서 건강하면은
어,
네.
김민정 권사가
그렇죠.
네, 어,
예,
어.
그래가지고 건강하면 찾아주니까
건강
아, 예, 지금 뭐 말씀해 주셨지만 어, 두 분이 함께 지금 더웨이 어, 기독문화선교단이라고 하는 단체를 지금 운영하고 계시죠.
문화선교단. 예.
네.
그 단체에 대한 소개를 장로님 좀 해주실까요?
예, 예. 그러니까 저희 더웨이 기독문화선교단은 저희가 이제 대학로 공연 중에 우연히 목사님 자제분들을 만나게 됐어요. 그 배우 중에.
아,
그래서 그 친구들을 통해서 이 친구들에 대한 무대를 만들어줘야 되겠다. 저희가 그래도 우리가 먼저 믿은 자로서 길잡이를 해주자.
음,
굉장히 중요한 말씀 같아요. 다음 세대를 위한 통로, 또 그런 어떤 그 백그라운드 역을 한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예, 젊은 친구들을 이렇게 불러 모아서 우리가 공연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어느 날 논산 훈련소로 가게 된 거예요. 논산 훈련소 가니까 막 오천 명, 육천 명이 꽉 차, 차 있더라고요.
아, 황금어장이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음,
그걸 보고 저희가 여기다 해가지고 저희 배우들하고 의논해서 군선교를, 예,
음. 군선교에 대한 음.
가자.
가자. 그래서 가서
아하.
맺어버렸어요. 바로.
보니까 실로암이라는 복음성가를 소위 말해서 떼창을 하더라고요.
음.
근데 팔십 퍼센트 이상은 그 의미를 모른대요.
그렇죠.
그냥, 그냥 비트가 좋고
같이 하는 거죠. 네.
어,
막 음악이 좋고 뭐 일렉트릭 그 기타의 사운드가 좋으니까 막 따라 하는 거예요.
음. 음.
제가 아, 이거다. 이거 실로암의 의미를 분명히 우리가 줘야 되겠구나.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예,
의미를 알고 부를 수 있게 하려는.
불을.
예, 뮤지컬 우정의 무대 타이틀로 내용은 실로암을 소개하는 거예요.
아.
실로암 속에서 예수님이 누구인가,
음, 음,
음흠.
이거를 소개하는 거를 이제 뮤지컬로.
이렇게 앞으로도 문화사역을 하겠다는 특히 또 후배 다음 세대들이 이렇게 간략하게 그들에게 뭐 이 말은 내가 꼭 해주고 싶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으신가요?
음. 우리가 재능을 다 진짜 하나님이 주신 재능이잖아요. 뭐 말은 무상으로 받았는데 무상으로 드린다고 그거는 참 로망이지 그게 되지는 않아요. 근데 젊어서부터 어, 그러니까 나이 먹어서 언제 하겠다라고 하지 말고 지금 이때.
지금 이때. 음. 저는 거기에 대해서 너무 동감을 해요.
어, 네,
근데 권사님이나 저나 우리는 그 체험을 너무 뜨겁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먼저 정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물론 하나님께 받은 거니까요.
네, 어, 네,
정말 순전하게 드렸을 때 그 이상으로 갚아주신 하나님을 우리는 체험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럼요. 그걸 꾸준히 하는 건 쉽지 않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페이, 우리가 돈을 주지 않으니까 그냥 와서 재능 기부하라 하라 하는 거니까 기껏해야 뭐 기름값 기름값도 못 주죠.
음,
차 가지고 오는 사람 한 이, 이만 원 주나? <laughs> 그러니까 하다 지쳐버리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요즘 뭐 일반 방송에서 건강하면 김민정 권사님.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그 비결을 모르잖아요.
아,
그죠? 믿음이라는 거, 신앙이라는 거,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라는 게 얘기할 수는 없이 나는 뭐 이렇게 먹어서 이렇게 살아서 건강합니다.
네, 맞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죠?
하나님 은혜예요.
아멘. 네.
날마다 날마다 지지고 볶고 살아요. 어쩔 수 없어요.
음,
사람이니까. 그런데 얼른 얼른 이렇게 청소해버릴 수 있는 게 하나님의 그 성령의 하늘로부터 비춰지는 그 빛 때문인 것 같아요.
음, 네.
빨리빨리 코로나 그 소독하듯이 싹 소독해버리고 얼른 비워버리고, 그러고 나면 다시 그 다음 날은 또 오늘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
음, 네.
아, 그래서 설레면서 하나님이 오늘 또 나를 어떻게 인도해 주실까, 어떤 즐거운 일이 또 오늘 일어날까.
표정. <laughs> 네. 예.
그래서 또, 아, 이래서 오늘 또 하나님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또 잠잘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니 얼굴이 매일 소녀일 수밖에 없으시죠. 근데 특별히 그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말씀이 나에게는 가장 큰 힘이었다라고 하는 그런 성경 구절이 있으실까요?
있죠. 제가 처음 주님을 만날 때, 그때 처음 정말 정말 기도도 못하고 교회도 안 나갈 때 기도원에서 처음 만났거든요. 제 친구가 간경화로 죽어가는 친구가 기도원에서 삼 개월 시한부 받고 기도원에 삼 개월 살러 들어간 아이. 그 아이가 칠 개월 만에 저한테 와가지고 저한테 전도했어요. 금식하고. 배가 이렇게 부른 아이가, 복수가 찬 아이가 삼 일 금식하고 와가지고 절 전도했는데, 산 사람 소원 들어주자. 이제 죽어가는 친구 소원 못 들어줄 게 뭐 있나. 그래가지고 그런 마음으로 기도원을 그때부터 갔는데 첫날부터 은혜 받았고, 하나님이 계시구나. 하나님이 날 보고 계시는구나. 날 만지는구나. 내 소리를 듣는구나. 그 인격의 하나님을 만났어요. 인격적으로. 그리고 나서 세상이 정말 나를 위해서 존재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하찮은 존재가 아니고 나는 굉장히 굉장히 존귀한 사람이고, 나는 너무너무 아름답게 살아야 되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특별한 이제 관리를 받는다라는 이제 그런, 그때 그렇게 하는데 그때 처음에 저한테 그 원장님이 말씀을 주신 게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음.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 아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이 지금도 저에게는 아마 무덤에 가는 순간까지도 제가 어, 주님을 정말 얼굴과 얼굴 대면해서 만나는 그 순간까지도 이 말씀이 저를 죽음과의 싸움에서도 붙잡아 주실 것 같아요.
특별히 또 우리 김민정 권사님 그러면 어, 우리 기독교 어떤 문화적인 모든 프로그램 안에서 가장 인상이 깊은 게 오정모 사모님, 그죠? 지금 이렇게 어려움을 좀 겪고 힘들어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는 그런 어떤 메시지가 있다면 어떤 말씀을?
전 그 오정모 사모를 우리 남편이 썼거든요. 그리고 연출했잖아요. 그걸 받아서 제가 공연에 올리기까지 십 년이 걸렸어요.
음, 음,
못하겠더라고요. 내가 이 오정모 사모의 신앙 고백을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 오정모 사모를 하게 된 것은 이제 내 신앙이 이제 정말 연그러 연그러 거의 삼십 년 가까이 돼서 하게 됐는데, 아, 이제는 이 고백을 나도 할 수 있겠다. 이 오정모 사모의 죽으면 죽으리라.
음.
어, 정말 이제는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오직 구속한 주만 있으니까 내 한 목숨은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 주의 것인데 라고 정말 고백할 수 있겠다. 만약에 네가 오늘 예배를 드리다 네가 죽, 죽어도 좋느냐면 어, 오케이. 나 오늘 예수 믿다 죽고 천국 가 라고 할 수 있겠다라고 할 때 오정모 사모를 공연을 했어요.
또 권사님께서 계획하고 계시는 새로운 계획과 비전에 대한 말씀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말씀해 주시죠.
비전은 둘이서 같이 뭐 성극 열심히 쓰고, 우리 남편은 쓰고 작가니까 쓰고, 또 우리 기독문화 선교단 더웨이를 통해서 어 정말 그 지금 순교자들, 주로 우리 남편이 여성에 대한 글을 잘 써요.
그럼요. 음, 그렇죠. 연출도 하시고. 음,
그래서 순교자의 아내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오정모 사모도 했지만 손양, 손양원 목사님 사모님 얘기를 지금 또 거의 다 완성해놨어요.
손양원 목사님.
그 순교자의 부인 얘기, 어, 빛도 없이 뒤에서, 그리고 예, 그리고 이렇게 많이 자료도 나타나 있지 않아요.
그럼요. 이면에 있는. 음.
그걸 우리 남편은 그걸 또 다 수소문해서 찾고 만나서 인터뷰하고 그래서 그거를 만들어요. 거기다 이제 약간의 만드, 드라마적인 거를 만들어서 해가지고 지금 어, 세 작품 정도 해놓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그런 작업을 해가려고 하고 있어요.
드라마적인 이제 요소를. 음. 사실 제가 여기 와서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는 동안에 또 다른 새로운 저에게도 어떤 또 다른 사명을 느끼게 하시고 저 역시 또 뜨거워지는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말씀해 주신 비전, 그런 계획들이 하나님 뜻 안에서 아름답게 잘 이루어지기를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